자, 뚝천님 계정 접속했습니다. 응애. 저 귀찮은 걸 다 깨셨다니.
찾는 걸 말해봐요. 다 있어요.
총력전 세팅을 요청해 주셨죠. 템은 아니고, 비스킷 3초월이네. 육성하면은 핑크머리 되는구나. 이거 한번 볼까?
내 실력이 어때?
패시브가 안 붙었네, 아쉽게. 아, 아니구나.
내 실력이 어때?
이게 코스튬 색깔이구나.
내 실력이 어때?
이걸 어디까지 해야 돼? 전빵을 노리는 건가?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건가? 핸드폰으로 하는데 바탕화면에서 없어졌어요? 엥? 뭐가요? 저번 시즌이 뭐였던 거죠? 희빵? 이미 희빵이었는데 왜? 희귀에서 올라가려고 하는 거 아니야? 전설까지? 그러니까 여기 구성을 해야 된다는 거잖아. 님 아이들 초월이 애매하구나. 잠깐만, 카르마 있나? 카르마가 없네. 멜키르 녹스가 없으면은 뭐 좀 어렵겠지만 깰만한데 그래도. 리 쓰면 되죠, 녹스 대신에. 비스킷을 6초 하실 마음은 없지?
얘 초월 스탯 좀 보자. 바피감 그냥 딱 방대기긴 한데, 그러면은 뭐야, 이 뒤에 캐릭이 더 있네? 엥? 사장님 어서오세요. 오늘은 길드원만 받는 날입니다. 멜키르 0초월인 게 좀 크다. 패치 내역이랑 길드원분들 확인하는 날이죠. 일단 이게 정배인데 석공으로 가서 일단은 낮으니까. 레이드 캐릭 안 키웠다가 오토 못 돌릴 판 아쉬운 거지 뭐. 천천히 돌리면 되죠. 천천히 하면 됩니다. 내 팀 짜기가 힘드네. 일단은 즉사가 있긴 해야 되는데 즉사도 막 뭔가인 부분이에요. 나라면 이렇게 들어갈 것 같은데. 콜트도 되고, 이렇게 들어갈 것 같은데 나라면. 아니면 루디 빼고 앨리스 넣어. 아니면 헬레니아.
그치. 그러네, 콜트가, 아니면은, 요것도 나쁘지 않지. 그러면 여기다 콜트 넣어, 그냥. 요 정도? 요거 빼고 리나 넣어도 되고. 아, 요거 템이 다 있으면은 요거 친구 대전으로 실험해보면 되긴 하는데. 뭐야. 잠시만요, 여러분.
아, 근데 제이브 반격을 터치려면 루디를 써야 한다는 말이죠. 그럼 챈스리를 빼는 게 맞을까? 헬레니아 빼고 그냥 루디를 써? 아, 해제로가 있으면 좋은데 챈스리를 빼 그러면. 근데 해제에 턴 쓰기 싫으니까 사라를 넣는 것도 나쁘지 않다. 솔직히 턴 쓰기 싫잖아. 해제에 턴 쓰기 싫잖아요. 우리 길드 톡방에서 한창 얘기했던 거지. 해제에 턴 쓰기 싫으니까 그냥 얘 쳐맞으면은 디버프 해제하도록. 이것도 있긴 하고. 헬레니아도 툭 치면 사망이니까 차라리 사라가 한 번에 안 터지게끔 세팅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. 안 터지게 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. 루시, 리나, 비스킷, 루디.
요 정도? 일단 지금으로선 요게 맞는 것 같은데? 룩도 괜찮긴 한데, 룩이 들어갈 사이즈가 요렇게인데 요렇게 쓰는 것도 괜찮고 막기 확률 올라가긴 하니까. 룩도 안 죽을걸 이러면 물리 피해량 감소에 5인기 감쇄에 카르마까지 있으면 딱이긴 한데, 여기 니아 빼고 스파이크 들어가도 됩니다. 효저용으로. 니아보다 스파이크가 더 안정적이겠다. 얘네는 속공 올려야 되고. 요렇게 하면은 이기에서 점수 올려볼 만할 것 같은데요. 일단은 그게 맞을 것 같아요. 네, 한번 세팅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뚝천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